지금 우리 아이 책을 읽고 있나요? 책을 읽긴 하지만 다양한 영역으로 골고루 읽고 있나요? 이 땅의 아이들의 행복한 책 읽기를 위해 245만 명의 엄마들이 선택한 믿보교, 믿고 보는 교원 전집. 교육문화기업 교원이 만들어 더 믿을 수 있는 교원 올스토리의 자신감 하나. 재미만 있는 전집이 아니다. 누리과정과 초등교과의 필수 지식을 모두 담은 교과 연계 독서. 질문하고 책 읽고 마무리 권말 활동까지. 교원 올스토리의 자신감 둘. 읽기만 하는 전집이 아니다. 오감을 넘어선 영상, 증강현실, 애플리케이션 등과 같은 생생한 스마트 체험. 교원 올스토리의 자신감 셋. 단편적인 지식만 담긴 전집이 아니다. 영역별, 연령별, 짜임새 있는 연계 구성으로 지식 확장은 기본, 통합적 사고력까지. 교원 올스토리의 자신감 넷. 교원 전문 독서관리 선생님의 독서관리 프로그램까지. 우리 아이의 든든한 성장 밑거름이 될 독서의 힘. 올바른 콘텐츠와 지식은 교원이 책임지겠습니다. 세상을 향한 자신감, 교원 올스토리.